어후야, 혹시 아웃. 오케이. 아, 데레 단냐마.
짜잔! 여러분, 저희는 지금 한국입니다. 가 아니라 여기는 네팔 카트만두에 있는 한식당입니다.
밥 먹으러 왔어요.
아우, 네팔에는 이렇게 한식당이 많아서 여기저기에서 한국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한 끼는 한국식을 먹고 있는데요. 네, 저희 여기는 타멜이라서 이 근처에는 가장 한국 음식점이 많아요. 왜냐면 네팔에는 한국에서 일하던 분들이 한국 식당을 차리기도 하고 또 여기 네팔로 이주해 오신 분들이 한국인 분들이 하시는 식당도 많거든요. 여기는 네팔인이 하는 데인가요?
네, 현지인이 하는 걸 거예요.
네, 네팔 현지인이 하시는 소풍이라는 한식당인데 오늘은 떡볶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네.
바로 이 자리에서 5년 전에도 떡볶이를 먹었거든요. 지금 완전 추억여행 중이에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야, 근데 떡볶이가 비싼데 떡이 몇 개 안 들어있는데?
근데
저기?
그러게 라면밖에 없는데?
떡이 한 10개도 안 들어있어. 떡이 라면밖에 없는데? 이건 좀 뭐라고 해?
근데 여기는 재밌는 게 이 김밥이 이 고추냉이, 간장, 회 먹을 때처럼 이렇게 주더라고요.
약간 일본 사람들도 와서 그런가?
그런가 봐요.
떡볶이 먹어볼게요. 맞아.
무슨 김밥이야?
이거 얄치김밥. 아무것도 안 들었네. 비싼데. 한국보다 비싼데, 그치?
얼마야?
이거? 아, 1,000원 더 주고 그냥 불고기김밥 시킬 거예요, 자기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
밥이 반이네.
아니, 이거는.
<laughs> 이건
아니, 이게 375 루피니까 4,000원 정도인데, 한 500원만 더 내면 불고기김밥을 시킬 수 있었거든. 이건, 이건 좀 별로다.
좀 별론 것 같아.
이건 그냥, 어쨌든 오늘 점심은 좀 실패인데. 아무튼, 오늘 하루도 되게 바빠.
일단 밥을 먹고 제가 그 현지 가게에서 옷을 샀는데 옷이 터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수선 맡겼는데 그거를 찾으러 가야 돼요.
응?
뭐가 나오구나.
이것도 나오네. 묵국을 주는구나.
Thank you.
Thank you. 엄마, 맛있다, 맛있다. 이제 여기서 밥을 먹고 수선 찾으러 갔다가 또 저녁에는 네팔에서의 은인을 만나러 갑니다. 재민의 생명의 은인. 바로 에베레스트 정상 가던 길에 레귤레이터를 빌려줬던 바로 그 셰르파를 만나러 갑니다.
오케이. 아, 데레 단냐마. 형 빌렸어요.
마침 카트만두에 살고 있다고 해서 저녁에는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그 영상을 볼 때마다 감사하단 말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려서 항상 마음에 걸렸었는데 오늘에서야 드디어 인사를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카트만두 브이로그 가 보시죠. <laughs> Go go!
네, 이제 다음 목적지 옷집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목소리가 잘 안 들리죠? 카트만두는 공기가 너무 안 좋아서 마스크를 끼고 다녀야 돼요.
너무 안 좋아요.
진짜 아니, 마스크를 안 끼면 바로 기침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 게 진짜 좋아요.
여기잖아.
여기.
Hello. Hi.
Coming, he's coming evening time.
Evening time?
You said afternoon.
No, he's not coming now.
Okay.
Okay.
이런 자켓을 샀어요. 이런 재밌는
이런 거 샀어요.
이런 거 25,000원? 30,000원 아래로 샀는데 여기가 이렇게 광고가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여기 길거리에서 네, 사실 분들은 미리 좀 이렇게 체크해 보시고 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노스페이스라고 적혀 있지만 사실 다 짝퉁입니다. 네, 그냥 가성비로 여기 네팔에서 입으려고 그냥 네팔에서만 입는다고 생각하고 사시는 게 좋아요.
<laughs>
네. 우선은 그러면 커피 한 잔 먹으러 갈까요?
네. 이 네팔은 제 시간에 되는 게 거의 없어요. 그리고 안 되는 것도 없고 진짜 되는 것도 없고, 원래 2시라고 해서 2시에 갔는데 3시, 4시로 바뀌었을 거예요. 아마 근데 3시, 4시에 가면 또 저녁 시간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어쨌든 네, 그런 여행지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네팔의 대표 프랜차이즈 커피숍 히말라얀 자바 커피에 왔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커피빈 같은 곳? 커피빈 같은 곳인데요. 커피값은 한 1,500원에서 한 2,000원 정도 합니다.
난 오늘의 커피.
오늘의 커피? 와, 잘 컵 있어.
히말라얀 자바.
근데 뒤에는 엔셀이야. KT가 우리나라로 치면 박혀있는 거랑 똑같아요.
<laughs>
<laughs> 아, 커피 맛있다.
맛있어?
웬만한 그냥 카페보다 괜찮다. 근데 좀 이 네팔 커피들의 조금 특징이 조금 써요. 베트남 커피처럼 좀 씁쓸하게? 아마 로스팅을 되게 많이 했나 봐요. 아, 근데 좋아. 정신이 확 들어. 치즈케이크 부르는 맛인데 치즈케이크는 저희가 물어봤더니 3, 4천 원 한대 가지고 조금 돈을 아껴야겠어요. 자, 이제 몇 시야?
지금 3시 반. 근데 너무 추워.
<laughs> 빨리 잠바를 찾으러 가자.
이거 한 장 입고 있거든요.
카트만두 여름 날씨일 줄 알았는데 너무 추워.
겨울 날씨야, 겨울.
<laughs>
추워.
Calling for you.
Calling? I'm cold. 추워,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아니 진짜 이게 진짜 한쪽에 조금만 이렇게 뜯어져 있거든요. 근데 진짜 오래 걸리나 봐. 그냥 내가 맡길 걸 그랬다.
그러게. 네, 오늘 저희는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프로바다이?
프로바다이 말고 저희는 오늘 어떤 손님이 있냐면요. 저희 에베레스트 등반할 때 재민이에게 레귤레이터를 빌려준 손님을 모셨습니다. 생명의 은인, 바로 밍마 셰르파입니다.
Hi, 밍마 셰르파. <laughs>
Namaste. Namaste. <laughs> 그 발코니에서 레귤레이터를 빌려줬던 밍마 세르파고요. 그 당시에 제가 팀으로 왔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그때 제대로 인사를 못 드려서 이번에 와서 제대로 인사드리려고 만났습니다.
거의 2년 만에?
거의 2년 만이죠.
거의 몇천 미터였어요?
거기가 발코니라고 8,400m예요.
8,400 미터.
네, 그때 이제 만나서 레귤레이터를 빌려주셔서 제가 진짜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죠. 근데 이게 마침 그 밍마 세르파가 푸르바다이의 younger sister의 husband, 그러니까 여동생의 남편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진짜
근데 푸르바도 생명의 은인 아니야? 그러면 빨리 감사하다고 해.
धेरै धेरै धन्यवाद 푸르바다이.
<laughs> Enjoy!
<laughs> Okay, enjoy.
이거 식겠다.
Okay. I heard you are very famous.
Very famous in Nepal.
Yeah.
No.
<laughs>
Because the from Camp 4 to Everest and Lhotse 6 hour last year.
Yeah, last
Wow, congratulations. <laughs>
How many times have you climbed the Mount Everest?
five.
5.
Everest top, Lhotse, Makalu, 54 hours 25.
Is it possible?
I summit I did last year.
Wow.
Last year.
Yeah.
Wow.
Wow.
How can you do that? <laughs> How can you do that?
<laughs>
I guide problem the some altitude sickness, and I give the oxygen, my oxygen to him.
Wow, you are a lifesaver to everyone. <laughs>
That's why I cannot go in G2 when I
아. 그런 상황에서 좀 누굴 도와준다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근데 정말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Thank you, 밍마다이.
아, 이제 마음이 속이 후련해요, 진짜.
네.
정말 이렇게 만나서 감사하단 말을 전하고 싶었거든요.
네. 저희도 언젠가는 이제 누구에게 도움을 주고 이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네, 참 훈훈한 하루네요.
<laughs>
공기는 차갑지만 마음만은 따뜻한 하루입니다. 이상 카트만두에서 잼쏭부부였습니다.
안녕.
안녕!